검은부부.
깼어? 그래. 너라는 열쇠와 함께 말이야.
3일의 어둠은 다시 일어나선 안 될 재앙입니다. 별의 모양과 흐름이 많은 것을 알려주곤 합니다. 알고 싶지 않아도 봐야만 하는 것이 예지의 운명이라 하셨습니다.
실아래의 불길한 예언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말에 서둘러 일레즈라의 흔적을 찾기 위해 발렌시아로 향하게 되는 모험가. 이런 모험가를 보며 메디아의 관문 관리인 알리바는 모험가가 발렌시아로 떠나기 전 남쪽 바다를 건너온 한 상인 무리가 발렌시아로 어떤 귀중한 무역품을 운반하고 있기에 호의 용병을 구할 것이니 가는 길이 같은 모험가에게 그를 한번 찾아가 보라는 제의를 하게 되고, 오! 돈도 벌고 발렌시아도 가고 개이덕. 상인의 흔적을 쫓아 근처 바이토 초소를 관리하고 있는 발렌시아 최강의 정예부대 카탄 군부 소속 타렉 얀지에게서 이 상인의 위치를 물어보지만 그 상인들은 발렌시아 거대 무역 상단 하르난 상단이라는 정보와 현재 타프타르 평야를 지나는 과정 중 문제가 생겨 자신들과 연락이 끊겼다는 정보를 듣게 된다. 이에 타렉 얀지의 소개로 방금 막 타프타르 평야를 건너왔다는 듣보잡 모험가에게서 그곳의 상황을 듣게 되지만 그곳 현장 상황이 처참하며 시체들에 붙어있던 켄타우로스의 하얀 털들로 보아 근방을 지배하고 있는 켄타우로스 무리들의 습격을 받아 그런 것 같다며 모험가에게 주의를 준다. 이에 모험가는 듣보잡 모험가의 증언대로 그곳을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하고 얼마 가지 않아 무역에 쓰인 코끼리와 낙타들이 어질러져 있는 현장을 발견할 수 있었고 직감적으로 이들이 습격을 받았다던 하르난 상단인 것을 알게 된 모험가는 쓰러져 있던 무역 상단원을 통해 자신들이 옮기고 있던 무역 물품이 바로 발렌시아의 둘째 왕자 바르완 왕자의 물품이었으며 현재는 습격한 어떤 존재에게 이 물품을 빼앗겼단 사실을 알게 된다. 이에 같은 발렌시아 소속 카탄 군부 타렉 얀지는 과거부터 켄타우로스들은 발렌시아를 상대로 문제를 일으킬 깡조차 없다며 오히려 근처 고르고 암석지대에 산다는 멍청한 바실리스크들을 의심하곤 바실리스크가 주둔한다는 고르곤 암석지대에 납치된 하르난 상단원들을 구해달라 부탁하는 타렉 얀지.
그렇게 타렉 얀지의 말대로 고르고 암석지대에 도착한 모험가는 손쉽게 바실리스크 소굴에 납치된 상인들을 찾아낼 수 있었지만 상인들을 이끄는 행수는 이미 소굴 깊숙이 끌려간 상황. 결국 주변에 잠복해 있던 바실리스크들을 피해서 소굴의 안쪽 깊숙한 곳에 쓰러져 있는 상단의 행수를 찾아내게 되지만 이미 바실리스크들의 공격에 의해 그의 몸은 석화가 진행 중이었고 바르한 왕자의 의뢰품은 바실리스크를 이끄는 어떤 단체에 의해 이미 빼앗겼다는 사실을 듣게 된다. 그렇게 죽어가는 행수를 뒤로 한 채 그의 부탁대로 현 상단의 상황을 발렌시아의 바르한 왕자에게 보고하러 달려가는 모험가. 발렌시아로 향하는 길목인 바르한 관문을 지나던 중 관문의 관리자 볼브는 수상해 보이는 이방인 모험가를 붙잡아 수색하였지만 모험가의 긴급한 상황을 듣고 이내 바르한 왕자가 발렌시아를 나와 현재는 모레알 바자르라는 거대 사막시장에 방문해 있단 정보를 들려주게 된다. 이제 모레알 바자르에 주둔 중인 바르한 네세르를 찾아 드디어 하르난 상단의 현 상황을 설명하게 되는 모험가. 그러자 바르한 왕자는 과거 어떠한 사건으로 자신에게 복수를 다짐하고 있다는 가하즈 도적단이 이 사건의 원흉이 아닌 바실리스크들이란 것에 의외란 반응을 보였고 실력 있는 모험가를 바라보며 발렌시아 카탄군에 합류하여 자신이 빼앗겼다는 어떤 물건과 바실리스크와 함께 이번 사건을 일으킨 단체가 누구인지 밝혀달라 모험가에게 부탁을 하게 되는데, 돈만 주신다면 저야 개땡큐죠. 이에 바르한 관문에 대기 중이던 카탄군의 장군인 가니나스를 만나 모험가는 이제 카탄군의 일원으로 첫 번째 임무를 하달받게 되는데, 그 임무란 바르한 왕자의 물건 회수보다 더욱더 긴급한 임무로 사실 이곳 바르한 관문은 과거 카탄 군부가 최북단으로 몰아냈었던 가하즈 도적단의 소굴로 주변의 사막 지형을 감시하기에도 용이한 이 장소를 도적단이 아직 포기하지 않았기에 앞으로 있을 발렌시아의 전쟁 준비를 위하여 이곳의 병력을 철수시킨 사이 그들의 습격을 미리 대비해야 한다 말하고는 카탄 군부의 부재 이후 바르한 관문의 수호를 현 발렌시아의 수인족인 바심족에게서 약속을 받아오라 명하는 가니나스. 뭐야? 내가 소개받았던 임무랑 다르잖아. 또 나한테 짬시키는 거였네? 그리하여 가니나스의 뜻을 바심족에게 전달하기 위해 직접 바심족 족장 토레난두를 만나러 달리는 모험가. 그러자 이를 들은 토레난두는 바심족 전사는 누구보다 명예를 중시하기 때문에 모험가에게 전투를 통해 실력을 입증하라며 모험가와 바심족 전사들의 뜻밖의 배틀을 신청하였고, 예상 밖의 개센 모험가를 보며 이번 기회에 문제거리를 해결하자는 심보인지 갑자기 그는 바심족과 과거부터 문제가 있었던 켄타우로스의 무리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 과거부터 켄타우로스 족들에게 신성시되었던 영물이자 태초의 검은돌, 불타는 검은돌. 이 선조들에게 물려받은 신비한 보물은 켄타우로스들에게 알 수 없는 힘을 선사하는 성스러운 영물이었고, 이 영물을 시시때때로 노리는 바실리스크들을 제압하기 위해 켄타우로스 족들은 평소 성격 차이로 바실리스크들과 마찰이 많았던 바심족들과의 동맹을 맺게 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원인 모를 이유로 불타는 검은돌의 불꽃이 꺼지자 그대로 힘을 잃은 켄타우로스 족들은 모든 원인을 같은 동맹이었던 바심족들에게 전가. 결국 이 둘의 갈등은 시간이 갈수록 깊어져 서로에게 불명예스러운 상처만을 남긴 채 바심족은 과거 동료였던 켄타우로스 족들과 적대의 관계로 돌아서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를 듣게 된다. 이제 이유가 어쨌든 족장 토레난두의 말대로 근처 켄타우로스들을 혼내주고 가니나스의 제안대로 카탄 군부의 부재 시 바심족들이 관문을 수호하기로 약속을 받는다. 이 소식을 접한 가니나스는 이제 본격적인 바르한 왕자의 빼앗긴 물건을 찾기 위하여 샤카투란 자의 도움을 받기로 제안을 하는데, 그는 이곳 바르한 관문의 북동쪽 자신의 이름을 딴 샤카투라는 마을을 지니고 있을 정도의 대부호로 고블린계의 상단 대행수이자 샤카투 마을의 암시장을 통하여 온갖 물건을 구할 수 있는 정보력과 자산력을 지닌 거물이라 모험가에게 말해준다. 이에 직접 샤카투를 찾아간 모험가는 가니나스의 제안을 그에게 털어놓게 되지만, 그는 발렌시아의 막내 공주 사야 네세르로부터 이미 의뢰받은 임무가 있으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며 난처해하고 있었고, 사야 공주의 의뢰나 바르한 왕자의 의뢰 둘 다 모두 네세르 왕가의 의뢰라 거절을 할 수 없으니 상대적으로 피를 흘릴 수밖에 없는 위험한 사야 공주의 의뢰를 모험가가, 많은 정보력과 인력이 필요한 바르한 왕자의 의뢰는 샤카투 상단이 맡아 동시에 해결해보기로 모험가와 합의를 본다. 그렇게 모험가는 이제 샤카투에게서 사야공주의 의뢰를 전달받게 되는데, 그녀의 의뢰 내용은 바로 검은용의 정기를 빼내어 만들 수 있다는 검은용 수정을 그녀에게 가져와 달란 의뢰였고, 현재 파악 중인 정보로는 이 검은용이 가하즈 도적단 소굴에서 발견됐다는 사실과 검은용들을 지배한 이 가하즈 도적단의 리더 가하즈 투발이란 자는 과거 암시장 내에서도 거칠고 잔인한 자라 평판받는 무서운 인물이란 사실을 알게 된다. 그렇게 도적단 소굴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던 샤카투의 부하에게 가하즈 잔당들을 제압해 실력을 인정받고 검은용 정수를 추출할 수 있는 검은 구슬을 받아 본격적으로 가하즈 도적 소굴로 침투하는 모험가. 그곳에서 결박되어 있던 4마리 검은용들의 정수를 추출하고 마지막 검은용들의 리더이자 어미인 가르자르의 정수마저 추출하려던 바로 그때 모든 정수들을 추출했음에도 어찌된 영문인지 구슬은 빛을 잃어 수정으로 완성되지 못하였고, 이에 가르자르는 전부 소용없는 짓이라며 과거 자신과 같은 검은용 무리들은 어둠의 무리에게 자신의 힘이 이용될까 두려워 이미 이곳의 우두머리인 가하즈 투발에게 스스로 자신들을 봉인해 줄 것을 부탁했기에 봉인이 된 순간부터 용들에게 추출할 정수마저 같이 증발하였단 사실을 모험가에게 말해주게 된다. 이러한 말뜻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던 모험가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을 알기 위하여 직접 가하즈 도적단의 리더 가하즈 투발을 찾아가게 되는데, 정수 내놔라! 그러자 투발은 이미 모험가의 숨겨진 힘에 관하여 모두 알고 있는 듯 이야기를 시작하였고, 어둠의 힘에 관해선 이미 빠싹했던 그는 모험가가 들고 있는 빛바랜 구슬을 보며 이 수정은 원래 고대의 물건으로 사악한 어둠의 무리들이 사용하는 물건이란 사실과 만약 자신이 봉인했던 검은 용들의 정수가 정상적으로 구슬에 추출되었다면 분명 어둠의 무리들이 완성한 검은용 수정의 힘으로 발렌시아의 커다란 혼란을 야기했을 것이란 충격적인 이야기를 말해주게 된다. 헐, 그럼 사야네세르의 임무는 완수해주면 안 되는 거였잖아. 그리고 네세르 내부에서도 어둠의 힘을 이용하려는 세력이 있다고? 근데 내가 너 뭘 보고 믿지? 그러자 투발은 자신은 먼 과거 발렌시아의 위대한 영웅 투발 장군이었으며 어떠한 비밀 임무를 충실히 수행한 죗값으로 지금과 같은 도망자 신세로 전락했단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게 되는데, 한때 사막의 위대한 영웅이자 발렌시아의 최고의 장군이라 칭송받던 가하즈 투발 장군. 그러던 어느 날 네세르 왕가의 명령으로 어떤 의문의 열쇠를 찾는 임무를 하달받게 되지만 열쇠의 행방을 조사하던 중 그는 우연히 열쇠의 의미를 알게 되었고, 어째서인지 이 열쇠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는 사실만으로 발렌시아 군사들은 그를 제거하려 돌변하였고, 한순간에 발렌시아의 명장에서 이제는 도망자 신세로 전락한 그는 결국 도적단의 우두머리가 되어서야 발렌시아 군부의 추격을 막아 이렇게 겨우 살아남게 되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된다. 그러고선 모험가가 찾는 물건이 바로 자신을 곤란에 빠뜨린 의문의 열쇠일 것이라며 이 열쇠는 발렌시아의 건국 전설과도 관련된 알면 안 되는 비밀을 포함하고 있으니 지금이라도 손을 떼라 말해주는 투발. 와, 그럼 나도 열쇠 찾다가 비밀을 알게 되면 바로 네세르 가문한테 척살당하는겨? 무서운 놈들이네고. 그러자 바로 그때 내 몸 안의 흑정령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며 모험가에게 서둘러 발렌시아의 건국 전설을 파헤쳐보자 말하는 흑정령. 어쩌면 이 건국 전설이 모험가의 과거와도 연결점이 있을 수도 있어. 그렇게 모험가는 앞선 샤카투와의 거래는 뒤로 한 채 우연히 만난 사막 여행자들과 이벨랍 오아시스의 여러 인원들의 도움으로 검은 사막을 통과하여 이제는 발렌시아의 건국 전설을 파헤치기 위해 수도 발렌시아로 향하게 되는데.